김현수의 보상 선수 이용찬의 대체 선발이 아니라 오늘 두산의 선발 유재유로서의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예, 송광민을 상대하겠습니다. 컨택이 조금 더 좋아지는 거군요.
그렇죠.
네.
가르쳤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바깥쪽 삼진 아웃. 이래 위기 상황을 넘어설 수 있을지. 때렸습니다. 투수 유재유 잡아서 일 루에 던집니다.
지금 타격에서도 자기 몫을 충분히 해주고 있어요.
자, 체크 스윙. 그러나 투수 앞으로 향합니다. 유재유가 잡아서 일 루에 던지면서 쓰리아웃입니다. 선두 이영하 선수로 곧바로 마운드를 이어 붙였습니다.
자, 결국 을 만들어줘야 돼요.
스윙.
이영하 선수가.
그렇습니다.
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자, 박세혁 포수가 선발 포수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바깥쪽 떨어지는 공에 삼진을 이끌어냅니다. 투아웃. 하는 의미에서도 좀 빨리 가져가는 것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두산 타선을 상대로 안타 두 개만 내주고 있습니다.
줄 수 있지만 기회를 잡는 건 선수 몫이죠.
그렇죠. 높은 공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엄청난 페이스입니다.
네.
네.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이영하 선수가 벌써 탈삼진 다섯 개.
좋은 코스의 네. 좋은 코스의 변화구죠.
예. 유재유, 이영하에 이어서 이제 곽빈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이제 올 시즌 신인이라는 점에서는 또 굉장한 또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초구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궤도 보세요. 네. 지금은 좌타자들이 속을 수밖에 없는 지금 궤도로 공을 던졌어요.
어.
지금.
예.
네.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들어왔죠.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쓰리아웃입니다. 두산 마운드에는 박치국 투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자, 번트를 댔는데 떴어요. 잡아냈습니다.
아, 지금 잡았는데요. 노아웃.
네. 자, 이 루 베이스가 지금 비어있죠. 네, 이 루에 전달을 합니다. 아웃카운트 두 개가 한 번에 올라갑니다. 예.
네.
두산은 함덕주가 올라왔습니다. 시즌 열 경기 일 승 이 홀드 삼 세이브 일 점 칠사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낮은 공에 배트가 따라 나갑니다.
좋은 데다가 떨어지는 각도도 좋고 코스도 굉장히 좋고요.
예.
네. 지금.
예. 볼 카운트. 다시 다시 높 빠져나왔습니다. 낮은 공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볼.
스윙 낮게 스트라이크 아웃. 결국 삼진으로 경기 종료. 오 대 사. 두산 베어스가 한 점차 승리를 거두면서 어제 패배를 서력합니다.